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5살이 된 남성입니다. 제가 정말 어디 가서 하지도 못했던 할 수도 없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고자 글을 쓰게 되었어요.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 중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이 정도의 나이면 어느 정도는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웬만한 일들을 다 겪어보았거든요. 제 좌우명이 젊어서 고생하면 나중이 편하다입니다. 저는 정말 온갖 일들을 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웬만한 일에 흔들리지 않아요. 그러나 이번에 제가 겪은 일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었고 여유롭고 이제 노년을 위해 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는데 어쩌다 이런 일을 겪게 된 것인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저는 정말 어렵게 컸습니다. 어머니는 저와 아버지를 두고 도망가셔서 생사도 몰랐고 아버지의 손에 커야만 했어요. 아버지는 당연히 육아든 가사든 뭐든 다 서투르셨죠. 그렇다고 경제적으로 풍족하기라도 했냐 물으시면 그것도 아닙니다. 저와 아버지는 입에 겨우겨우 풀칠할 정도의 가정형편에서 삶을 살아갔어요. 솔직히 행복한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시려고 하셨지만 항상 부족했죠. 저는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젊었을 때부터 안 해본 일이 없어요. 제가 고등학생 정도가 되고 나자 신문을 배달하기도 하고 치킨을 배달하기도 하면서 자금을 모았죠. 그렇게 해서 작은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동업하기로 한 형님한테 사기도 당해봤고 사업이 망해본 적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실패들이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실패해도 계속해서 일어서기만을 반복했어요. 사람들은 제게 손가락질을 하며 정신이 나갔다고 비웃기도 했지만 저는 제가 성공을 손에 쥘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마침내 30대 중반의 나이에 들어서면서 제가 하고 있던 사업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돈방석에 앉게 되었죠. 처음은 5명에서 시작했던 제 사업이 이제 어느덧 20명의 직원을 부를 정도로 크기가 커졌습니다. 한 달의 수입이 몇 천은 물론 억을 넘나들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만큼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사업이 한창 자리 잡는 데까지는 그로부터 5년이란 시간이 더 걸렸어요. 40을 넘기고 나서야 제 사업체는 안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젊어서 했던 고생이 너무 많았던 터라 이 나이가 되도록 연애 한 번을 제대로 해보지 못했어요. 아버지는 죽기 전에 제가 신부를 하나 데려와 결혼식을 올리는 것이 소원이라고 하셨죠. 이제 성공했으니 여자만 만나면 되지 않겠냐고 매일을 잔소리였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 정도 나이가 차니까 이제 여자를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도 모르겠더군요. 그래서 결혼정보업체에 가입을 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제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정말 어린 사람이었어요. 저에 비해 말이죠. 저보다 10살이나 어렸던 아내는 정말 착하고 예쁘고 아름다운 여성이었습니다. 얼굴도 작았고 하얀 피부에 나긋나긋한 성격까지 가지고 있었죠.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었던 제가 순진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그녀에게 홀라당 넘어갔고 저희는 교제를 시작한 지 1년 만에 서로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나이가 10살이나 많다 보니까 결혼이 급한 입장은 저였거든요. 상견례까지 하는 시간이 1년이나 걸려서 그렇지 여자친구네 쪽 집안에서도 제가 나이가 많다는 점만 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이었던 것인지 상견례 이후부터는 결혼 준비가 정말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어요. 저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혼여행도 초호화로 다녀왔어요. 사랑하는 아내가 하고 싶다는 것을 모두 해주고 싶었거든요. 사실 저희 아버지는 아내와의 결혼을 조금 반대하셨어요. 아내는 모은 돈이 별로 없었거든요. 아버지는 나이가 저만큼 먹을 정도로 모아둔 돈이 겨우 몇 천뿐인 것이 말이나 되는 것이냐며 반대하셨지만 결국 자식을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마지못해 허락하셨어요. 하지만 허락을 하심과 동시에 조건을 다셨습니다. 혼인신고는 2년 정도만 더 살아보고 하기로 말이죠. 저는 아버지의 말에 동의를 하고 아내와 충분한 상의를 걸친 뒤 2년 뒤에 혼인신고를 하기로 약속 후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사람은 저였기에 저는 아내가 돈이 많든 적든 딱히 중요하지 않았어요. 돈이 있는 사람이 더 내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내는 결혼 후 다니고 있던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을 하기로 했고 경제적 관리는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아내가 하고 싶다는 대로 다 맞춰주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아내는 전업주부가 된 이후 집안일에 점점 손도 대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쌓여있는 설거지거리들과 그 위를 날아다니는 초파리들. 제가 잔소리를 조금이라도 하려는 자세만 취하면 귀신같이 알아차려서 오히려 제게 다다다다 쏘아붙이는데 점점 너무 힘이 들어갔어요. 집안일이 힘드니 도우미 아주머니를 쓰게 해달라고 징징거리기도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의 사치는 점점 심해졌습니다. 매달 받아가는 생활비는 처음엔 200만 원 정도였다가 어느새 보니 500만 원으로 올랐더군요. 생활비를 제외하고 다른 카드에서도 카드값으로 한 달에 몇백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매일 밖으로 나돌아다니면서 돈을 쓰기 바빴죠. 그렇게 1년 정도 넘는 결혼 생활을 하다 보니 제게 한 가지 의문이 자연스럽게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해서 결혼을 한 건데 과연 제 아내도 저를 사랑해서 결혼을 한 것일까 하는 의문 말이죠. 제가 아닌 제가 가진 재산을 사랑한 것은 아닐까 하는 본질적인 의문이 생겨났습니다. 아내는 점차 가정에 소홀해졌고 저와 부부간의 사랑을 나누는 것도 피하기 일쑤였어요. 점차 부부로서의 모습은 갖추기가 너무 힘들어지더군요. 저는 나이가 있었던 만큼 아이를 빨리 가지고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10살이나 아내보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지금 낳아도 제가 할아버지의 나이일 때 아이가 초등학교에 갈 것 같다는 생각뿐이었거든요. 하늘을 봐야 별을 따는데 하늘을 볼 수 없으니 저는 갈수록 부부 생활에 점차 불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저는 아내를 의심하게 되었어요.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과하게 요구하는 생활비부터 쓸데없이 사치스럽기까지. 그런데 사치하는 것에 비해 아내의 옷장은 검소하기 짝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잠든 날 밤 저는 몰래 아내의 휴대폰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상상하기도 힘든 진실이 숨어 있었어요. 저는 정말 큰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는 제 재산을 뒤로 빼돌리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제가 가진 오피스텔을 멋대로 팔려고 부동산에 내놓은 상태였고 다달이 갈수록 자꾸 높아지는 생활비가 의아했는데 그 돈도 뒤로 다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치품들을 사와 다시 되파는 식으로 자신의 계좌에 돈을 입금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1년 정도 되는 결혼 생활 동안 모은 돈은 약 4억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은 아내의 카카오톡을 보다가 알게 되었어요. 가장 위에 떠 있었던 카카오톡 채팅방은 어떤 남자와의 채팅방이었죠. 당연히 제가 휴대폰을 몰래 뒤져본 그날 당시에도 돈을 빼돌렸더군요. 서로를 여보와 자기로 부르고 있는 그들 중 남자 쪽에서 제 아내 보고 그랬습니다. 자기 남편은 정말 덜 떨어지는 놈 아니야? 자기가 돈 빼돌려서 나한테 해준 것들이 얼만데 그걸 아직도 눈치를 못 채? <laughs> 진짜 웃겨. 돈이 많으면 다 저렇게 돈에 대해 감각이 둔해지나 봐. 그건 좀 부럽긴 하네. 라는 말에 아내가 그러게 말야. 진짜 덜 떨어진 건 아닌가 몰라. 아무튼 조만간 이혼하자고 이야기 꺼낼 거야. 그리고 위자료나 좀 요구해보려고. 어차피 우리 남편 내 말엔 껌뻑 죽어서 위자료 달라 그럼 또 멍청이처럼 부르는 대로 갖다 바칠걸? 이라고 답장을 했더라고요. 재산을 뒤로 빼돌리는 것도 모자라 외간 남자와 정을 통하고 있고 그것도 모자라 지금 남편인 제 욕을 하고 있다니 정말 화가 미친 듯이 나기 시작했어요. 사람이 너무 미칠 것처럼 화가 나기 시작하면 정말 온몸이 벌벌 떨리면서 입 밖으로 아무런 소리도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그 길로 주차장으로 내려가 아내의 차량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블랙박스에 저장된 칩을 꺼내 그 속에 든 것들을 확인했죠. 그걸 확인해보니 카카오톡의 대화방은 솔직히 애교 수준이었습니다. 블랙박스는 판도라의 상자 그 자체였습니다. 솔직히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영상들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제가 느꼈던 배신감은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그런데 제가 더욱 충격적이었던 것은 뭐였는지 아시나요? 하루는 아내가 그 상간남에게 명품을 선물해 주더군요. 상간남은 그 명품 선물에 뛸 듯이 기뻐했고 말이죠. 그런데 그 명품이 다른 브랜드보다 꽤나 값이 조금 나가기로 유명한 브랜드였기에 자기 딴에 걱정이 조금 되었나 봅니다. 상간남이 아내에게 물었어요. 자기야, 이러다가 걸리면 어떡해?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아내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시나요? 걱정 마. 바빠서 자기 재산이 얼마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야. 대신 우리 귀여운 자기가 예쁘게 써줘야 해. 내가 이거 고른다고 얼마나 심혈을 기울였는지 알아? 하더군요. 상간남은 그래도 이거 남편이 알면 범죄 아니야? 자기 이러다 큰일 나면 어떡해? 라고 물었어요. 아내의 대답은 기가 막혔습니다. 괜찮아. 원래 부부 사이가 친족상 도래에 해당하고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처벌 못해. 으이구, 우리 자긴 별 걱정을 다 하고 있다 정말. 아유 귀여워. 라고 했더라고요. 상간남은 그 말에 와, 우리 자기 똑똑한 것 봐. 진짜 너무 멋있어. 이러고 앉아 있었습니다. 솔직히 아내가 제 재산을 빼돌리든 다른 사람과 불륜을 저지르든 둘 중 하나만 해도 제게는 엄청난 충격인데도 불구하고 둘 다 저지른 데다 그것도 모자라서 법까지 알아본 상태로 저를 기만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제가 제정신을 유지하기가 많이 힘들더라고요. 더욱 화가 났던 사실은 블랙박스 사이의 대화를 미루어 짐작했을 때 상간남은 제 아내가 유부녀란 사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을 것이란 사실이었습니다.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그런 짓을 할 수 있는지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는 다음날 해가 뜨자마자 회사하고 나발이고 당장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오피스텔이 지금 내놓아진 상태였고 언제 거래가 될지를 몰랐기에 그것부터 먼저 막는 것이 급선무였어요. 그리고 아내의 외도 문제와 제 재산을 얼만큼 빼돌렸는지도 알아야 했고 빼돌려서 그 상간남에게 얼마나 퍼다 주었는지도 알아야 했습니다. 변호사님도 혀를 끌끌 차며 정말 너무하시네 하시더라고요. 참, 그런 사람을 아내라고 믿고 의지했다니.
변호사님께서는 먼저 오피스텔의 소유권이 저였던 사실을 먼저 입증하고 거래 중지를 요청하셨습니다. 그 소식이 아내에게도 전해졌나 보더라고요. 그날 저녁 제게 다가와 애교를 부리는데 그 모습이 참 역겹기 그지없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본인에게 일말의 양심이 있고 제게 최소한의 죄의식이 있다면 사과라도 하겠지 싶었어요. 그럼 저는 조용히 끝내려는 마음이 그때까진 있었습니다. 당신 나한테 할 말 없어? 라는 제 말에 아내는 오히려 오리발을 내밀며 무슨 할 말? 이라고 하며 딱 잡아 떼더군요. 저는 내 오피스텔 말이야. 당신한테도 분명 연락이 갔을 거라고 하던데 아니야? 라고 하니 아내는 아, 그거? 미안해. 아니 근데 우리 엄마랑 아빠가 갑자기 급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뭐 어떡해? 당신은 날 사랑하긴 해? 고작 오피스텔 가지고 그 난리를 떤 거야? 라며 되려 제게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당신이 지금 나한테 화를 낼 상황이야? 당신 지금 나한테 무릎 꿇고 싹싹 빌어도 모자라. 내가 지금 비단 오피스텔만 가지고 이러는 줄 알아? 라고 크게 소리를 치니 아내는 움찔하면서도 끝까지 오리발을 내밀더군요. 저는 거기서 더 밀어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상간남부터 시작해서 생활비도 뒤로 빼돌렸더라? 그것도 1년 동안 4억씩이나. 1년에 4억을 빼돌린 것도 놀라울 지경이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나와? 당신은 양심이란 게 있어? 날 사랑하긴 했니? 그동안 내 앞에서 했던 행동들과 보여줬던 모습들은 모두 연기였던 거야? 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죠. 아내는 아, 소리 좀 그만 질러. 귀 따가워 죽겠네. 그래, 뭐 그렇다면 어쩔 건데? 다 됐고 그냥 이혼하자. 당신도 이런 나랑 그만 살고 싶을 거 아니야? 이혼해. 그럼 이혼하자고. 그런데 당신 돈은 돌려주지 않아도 되는 거 알지? 어차피 부부 사이에 재산죄 이런 건 처벌도 안 되거든? 그냥 깔끔하게 이혼하자. 서류에 사인하고 나한테 보내. 그럼 나도 사인할게. 이제 됐니? 하고는 그대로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후에 알고 보니 저희 집을 나간 상간남의 집을 찾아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분통이 터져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너무너무 억울했고 화가 났어요. 정말 아내의 말대로 이렇게 끝내야만 한다는 상상만 해도 우라가 치밀었죠. 그런데 변호사님이 그러시더군요. 아내의 말씀이 맞아요. 친족 상도례는 부부 사이에 적용되어요. 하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사실혼이라고 봐야 해서 친족 상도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버지의 말씀이 맞았던 것이죠. 제가 혼인신고를 일찍 해서 정말 법적인 혼인관계였다면 친족상도례에 해당되어서 꼼짝없이 당할 뻔했는데 아버지의 말을 듣고 혼인신고를 하지 않아 친족상도례에 해당되지 않았고 저는 형사와 민사 둘 다 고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알아보니 아내는 자신의 통장에 빼돌린 금액 4억과 상간남에게 갖다 바친 2억의 돈을 합쳐 총 6억의 재산을 제게서 갈취했더군요. 그때쯤 되니 저는 아내를 처벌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어서 결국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아내는 고소를 당하고 난 뒤에야 눈물로 제게 호소를 하기 시작했어요. 돈에 눈이 멀어서 몰랐다는 둥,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되겠냐는 둥, 기회를 한 번만 더 주면 정말 잘하겠다는 둥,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껄이더군요. 저는 아내의 이중적인 태도에 정말 환멸이 났고 민사와 형사 둘 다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결혼식을 올렸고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았기에 비록 사실혼 관계였지만 아내에게 위자료 청구가 가능했고 또한 상간남에게도 위자료 청구가 가능하더라고요. 상간남은 재판을 받으면서도 유부남인 줄 전혀 몰랐다고 딱 잡아뗐지만 블랙박스 녹취록에 담겨 있었던 대화를 증거로 상간남의 주장은 묵살되었습니다. 제 아내는 결국 제게 빼돌린 재산 6억 전액을 배상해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사처벌은 피할 수가 없었죠. 아내는 징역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상간남 또한 제게 위자료로 2,500만 원을 지불해야 했어요. 그렇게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지옥 같은 싸움은 제가 승리를 하며 끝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상처뿐인 승리였어요. 상간남에게 받은 위자료는 제가 아버지께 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오히려 자신이 좀 더 적극적으로 말렸으면 제가 이런 꼴을 보지 않았을 것 아니겠냐고 하시며 제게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참, 잘못한 사람 따로 있고 사과하는 사람 따로 있고 이게 무슨 꼴인지 정말 모르겠더군요. 사실 이렇게 담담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벌써 2년 전에 일어난 일이었으니까요. 저는 아직 제 배우자가 없습니다. 제가 여자에게 너무 커다란 배신감을 느껴서 그런 것인지 모르겠으나 여자를 만나야겠다는 생각도 따로 들지 않고 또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은 아닐까 싶어 걱정스럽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남녀관계에 있어 무엇보다 신뢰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이런 경우를 겪어서 더욱 크게 하게 된 것 같기도 해요. 이제 저도 과거의 상처를 훌훌 털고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에게 응원을 듣고 싶은 마음이네요. 제가 다음엔 정말 제 짝을 만날 수 있길 간절히 빌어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